아이고야.
아, 나이스.
아이고. 아이고, 힘들어라.
많이 힘드십니까?
아이고.
<laughs>
더울 땐 앉아서. <laughs> 그렇지. 아이, 시원해. 아이, 좋아라. 아이고, 뭐가 나왔나. 아, 이거 봐.
뭐 있다, 뭐 있다.
방아 새끼들. 와.
아, 쬐깐 것들.
새우 하나.
있어요. 어디 갔어요? 옆에, 오, 한 마리.
이거 하나. 아, 따가.
위에 한 마리.
자, 새우 한 마리.
한 마리.
자, 가죽 있고.
이거는 주머니 쪽으로. 형님, 나 좀 이따 주머니에 새우 있다고 말해줘야 돼요.
형님. 예. 형님 또 오셨습니까?